안녕하십니까. 추다임의 산책일기입니다. 오늘은 설동백, 눈이 쌓인 곳에 핀 동백꽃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. 동백꽃은 제가 참 좋아하는 꽃인데요. 동백꽃은 땅에 떨어져 있는 동백꽃잎 참 예쁘죠. 그 다음에 또 예쁜 건 이렇게 눈이 쌓였을 때 피어있는 동백꽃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스케치를 자세하게 하고 눈이 쌓인 부분을 마스킹으로 커버를 했습니다. 동백꽃의 꽃잎색은 참 어렵더군요. 초록색도 굉장히 다양하면서 또 반짝거리는 그 색 표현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물론 제 그림이 항상 보시면 능숙하신 분들 보시면 참 엉성하기 짝이 없죠. 그렇지만 이제 서서히 그려가면서 발전해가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보고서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나중에 이 녹색 꽃잎을 또 첨색을 해서 가끔 또 지저분해지고 또 이 투명한 부분을 물로 닦아내면서 표현을 했는데 이 수채화는 특성상 마르면 색이 또 전혀 달라지죠. 그래서 어느 정도 한 3분의 1 정도 그려놓고 좀 마른 다음에 다시 한번 판단해 가면서 그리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, 아직도 물 조절은 아주 요원한 것 같습니다. 영원한 숙제인 것 같아요. 물 조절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수채화는. 저는 물감은 윈저 뉴턴 쓰고 있고요. 붓은 여러 가지 헤렌드 붓도 쓰고 화홍붓도 쓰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세필은 동양화 붓도 쓰고요. 다 그린 다음에 이제 마스킹, 이렇게 마스킹이 사실 쓰다 보면은 정교하게 발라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. 나중에 이제 흰 부분을 또 칼로 긁어내기도 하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어두운 부분에 좀 이파리가 좀 더 어두워야 되는데 색이 그려놓고도 참 마음에 안 들어요. <clears throat> 그 실력이 여기까지 보니까 어떻겠습니까? 이 제 동영상 보다 보면은 좀 잡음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. 쉬 하는 바람 소리. 제가 폐질환을 앓고 있어서 콧줄을 끼기 때문에.
마무리 작업인데요. 저 밑에 그늘진 부분을 좀 더 어둡게 첨색을 하고, 나무까지도 조금씩 손을 대보고, 이제 좀 눈이 쌓인 부분을 칼로 긁어내기도 하고, 뭐 역시 흰 물감은 역시 얹어도 원래 하얀색을 좀 남긴 것만은 못한 것 같습니다. 비록 엉성한 그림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